안녕하세요. 유튜브 와이프 인프제.
파일럿 남편 반쪽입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채널을 운영해 오면서 정말 신기하고 다양한 스마트 제품, 생활용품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까 해요.
코웨이 하면 정수기, 청정기 이런 환경 가전들을 많이 떠올리실 텐데요. 최근에는 매트리스 안마의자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광고를 보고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셨을 코웨이 비렉스 스마트 매트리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일반적인 매트리스의 개념을 넘어서서 내 라이프스타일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 매트리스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이 똑똑한 매트리스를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품을 간단히 살펴볼게요. 겉보기에는 평범한 매트리스 같아 보이는데요. 매트리스 내부에 슬립 셀과 스마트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어요. 이 스마트 컨트롤러가 공기 밀도를 조절해서 침대의 경도를 설정해 줄 수가 있고요. 공기가 계속해서 채워지기 때문에 전통적인 스프링 매트리스 대비 시간이 지나더라도 매일매일 새 침대처럼 사용할 수가 있겠죠.
보통 매트리스를 구입하고 나면 5, 6년 정도 오래 사용하게 되는데, 그동안 체형의 변화가 생긴다거나 또 신혼부부의 경우에는 아기를 갖게 되면 단단한 매트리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새로 매트리스를 바꿀 필요 없이 이 스마트 매트리스로 내 몸에 맞춰서 다르게 설정이 가능한 거죠.
여러 가지 기능들은 뒤쪽에서 실사용을 하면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집에는 활발한 첫째 남자아이와 이제 돌이 지난 여자아이가 있어요. 낮에는 신나게 놀아주고 밤에는 번갈아 잠에서 깨면 또 달래느라 정작 저는 깊은 잠에 들기가 어려운데요. 그럴 때는 릴렉스 모드를 사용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5분, 10분, 15분 중에서 선택해줄 수가 있고요. 잔잔한 진동과 함께 슬립 셀이 마치 요람처럼 살살 흔들어주니까 아기도 저도 스르륵 잠에 들기가 좋더라고요.
또한 아기가 보통 일어나는 시간에 맞춰 소프트 알람을 설정해 두고 있어요. 아침에 시끄러운 알람 소리로 기분 나쁘게 깨지 않고 매트리스가 몸을 부드럽게 흔들어 깨워주니까 아기가 잠에서 깨서 울기 전에 자연스럽고 기분 좋게 잠에서 깨어있을 수가 있는 거죠.
이건 전용 앱을 통해서 이용이 가능한데요. 앱 하단에 시계 모양 아이콘, 상단 플러스 시간 요일을 선택하고 저장해주면 간단히 설정이 가능하고요. 좌우 개별로 선택이 가능해서 옆에 누운 남편이 저보다 먼저 일어나야 할 때 남편이 누운 부분만 움직여 깨워주니까 상당히 배려 깊은 매트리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처럼 스케줄 근무를 하거나 잠드는 시간이 일정하지 않은 분들은 수면의 질이 정말 중요한데요. 장시간 일을 하고 돌아와서 몸이 뻣뻣하게 굳는 날도 있고 어떤 날은 반대로 굉장히 컨디션이 좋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경도 조절 기능을 자주 사용해요. 자주 뒤척이거나 깊은 잠에 들지 못하는 날에는 소프트하게 설정을 해주고, 허리나 목이 많이 불편한 날에는 반대로 좀 하드하게 설정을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제 취향에 맞게 원하는 대로 푹신함을 바꿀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또한 전용 리모컨에서 집중 케어 버튼을 눌러주면 머리, 허리, 다리를 선택해서 스트레칭을 도와줄 수도 있는데요. 3에서 5회간 반복적으로 움직여주면서 피로해진 부위를 풀어주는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안마의자처럼 꾹꾹 눌러주는 정도는 아니고요. 차량 시트에 들어가 있는 기능처럼 부드럽게 밀어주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게 되실 것 같아요. 꼭 자는 동안뿐만 아니라 휴식이 필요할 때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라 누워있는 모든 순간이 편안하다는 게 포인트죠.
또한 이 매트리스에는 각도를 조절해 줄 수 있는 기능도 있어요. 리모컨의 자세 조절 버튼으로 아주 손쉽게 제어가 가능한데요. 베개가 없이도 머리 높이를 조절하면 편하게 누울 수 있어서 여러 높이의 베개를 바꿔가며 쓸 필요 없이 그날그날 조절이 가능하고요. 허리 부분도 높이 조절이 가능하니까 허리 아프신 분들이 이 매트리스만 있으면 허리에 뭔가를 깔고 주무실 필요가 없겠죠.
여성분들도 다리가 잘 붓는 분들은 다리 아래에 쿠션 올리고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럴 때는 다리 높이를 조절해주면 붓기 완화에도 도움이 되니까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좌우로 분리하여 각각 사용할 수 있다는 게 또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평소 소프트한 매트리스를 선호했던 저이지만 임신과 출산을 겪으면서 몸의 불균형으로 인해 단단한 매트리스를 필요로 하고 또 아이와 함께 자게 되면서 아이의 성장에 맞춰 침대의 경도도 변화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눕는 쪽은 탄탄하게, 아이가 눕는 반대쪽은 푹신하게 조절해서 한 개의 침대를 두 개의 침대처럼 쓸 수 있다는 게 정말 유용하죠.
또한 몸이 불편한 임산부나 어린아기들은 잠든 사이에 자주 뒤척이게 되는데요. 목이나 어깨가 눌리지 않도록 매트리스가 스스로 체압 변화를 감지하고 분석해서 20분마다 변화된 수면 자세에 맞춰 슬립 셀을 제어해주니까 편안하게 수면 상태를 유지해 줄 수가 있어요.
전용 앱을 사용해주면 리모컨에 있는 기능에 더해서 더욱 스마트한 사용과 분석이 가능한데요. 실시간 체압 정보 확인부터 수면 분석을 일별, 주별, 월별, 연별로 체크해줄 수도 있고요. 특히 스마트 경도 컨트롤뿐만 아니라 스마트 자세 조절, 스마트 집중 케어, 릴렉스 모드, 소프트 알람 모드 모두 어플로 좌우 개별 설정이 가능하니까 정말 두 개의 침대같이 쓸 수 있는 거죠.
이제는 매트리스도 스마트폰으로 제어가 가능한 시대가 오다니 정말 놀랍고 신기하지 않나요? 지금까지 코웨이 비렉스 스마트 매트리스 제품 살펴봤는데요. 이 제품과 함께라면 늘 편안한 숙면과 함께 우리 가족의 성장에 맞춰서 꾸준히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꿀잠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